반갑습니다. 신소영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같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난장판이 갑자기 됐지만 <laughs> 이게 찐 현실이죠. 찐 현실. 그죠? 네.
아침의 현실.
네. 근데 진짜 이거는 그릇과 또 속안의 내용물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죠? 끝나고 우리 먹도록 합시다.
음, 네네.
<laughs> 이 인분은 좋게 될 것 같아요. 음. 어, 저는 한 십 분 정도 채 안 남았는데요. 여러분들 드시면서 또 제 경험, 이 암웨이와 함께한 생활이 제일 길다는 이유로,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십 대 이제 정말 보름 남았네. 보름 남았네요.
음,
오십두 살이 보름 남았습니다. <laughs>
서른여섯 대요.
서른여섯 된답니다. 여러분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옆에서 너무 슬픈 얼굴로 서른여섯이 된다는 <laughs> 우리 유아 씨를 어떻게 할지 제가 끝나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슬퍼요.
다음 주에 만나실 수 있을, 있게만 제가 <laughs> 어, 참 그러네. 저는 서른여섯 살에 암웨이를 만났거든요.
음, 음, 어, 그쵸, 그쵸.
어, 자기가 나보다 오 년, 육 년이 빨랐다. 유아 씨가.
그쵸, 맞아요. 어,
어, 겁납니다. 질투도 나고요. 암웨이를 먼저 만났다라는 게 사실은 어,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또 아이들을 어릴 때부터 더 건강하게 키울 수 있다는 거고, 그리고 수입을 또, 그죠?
그쵸. 어,
어, 유아 씨가 지금 나눠준 것처럼 이렇게 암웨이와 함께하는 건강한 생활을 공유함으로 인해서 수입을, 어, 아, 그거는 암웨이가 주는 거예요.
음, 음, 음,
광고를 대신 해줬다. 라는, 어, 광고비, 그 결정되어 있는 그 레인지에 맞게끔 광고비를 돌려주는 거거든요, 여러분.
맞아요. 어.
네, 저는 여러분한테 언제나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암웨이와 함께하는 이런 기회들이 여러분한테 새로운 자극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어떤 뭐 어떤 생활에서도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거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여러분에게 이 프리어스를 소개해 준 분들이 저희는 리더라고 부르거든요. 네, 그 분들이 이, 이 프리어스를 소개하고 암웨이를 소개할 때 결국은 그분들이 먼저 암웨이를 만나서, 암웨이라는 거 언제 알았던 중요하지 않고요. 제대로 만나는 거죠. 제대로 만나서 유익한 생활, 건강한 생활이 되게 됐고, 그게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한테 유익할 거다라는 믿음으로 생활이 나눠지는 거거든요, 여러분.
음,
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늘 생활하고 있어요. 그죠? 예, 저희도, 저도 이제 보름 후면 쉰세 살이거든. <laughs> 쉰한 살, 쉰둘하고는 확실히 느낌이 다르긴 한데요.
음,
어, 제 오십 년 생활을, 오십 년을 살았지만 앞으로 오십 년 더 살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한번 느껴보세요.
음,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은, 그럼 자기는 이제 육십 년 더 사니? 그때가 되면 평균 수명이 더 늘어나기 때문에 백 년을 더 살 수도 있어요.
그쵸. 어, 어,
<laughs> <laughs> 그죠? 근데 우리 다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는데 내가 생활하는 어떤 내용이 굉장히 유익해서 내 주변 사람들한테 반드시 알려주고 싶은 게 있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작은 거 하나라도 늘 생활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그 의미는 굉장히 크거든요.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어제 이제 비즈니스를 해서 지난주부터 독립해서 나간 저희 작은 아이가 전화가 왔어요.
음, 음, 음.
굉장히 바쁜데 어, 우리 아이가 전화를 할 때는 뭐 부탁할 때죠, 대부분.
<laughs> 음,
<laughs> 어, 근데 전화가 와서 뭘 어제는 물었냐면은 어, 엄마 뉴트리라이트 중에 고혈압인 분이 드시면 실제 혈압이 정상화되는 제품이 있느냐 라고 물어서 왜 그러느냐 그랬더니 같이 일하는 직원분, 젊죠.
음, 음, 음.
젊은 청년들이 스타트업으로 세운 회사니까요. 음, 그 아버지가 고혈압이고 그 고혈압에 자기가 일조했다.
어,
그 아들이 <laughs> 농담으로 얘기하면서 그래서 생신이어서 선물하고 싶은데 어, 저희 아이, 작은 아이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어, 어, 아,
그러면은 그 젊은 청년들인데 저희 작은 아이, 아이한테 물어본다라는 거는 우리 작은 아이의 생활이, 예, 생활이 무언가 건강을 챙기고 있는 생활이고 그게 좋아 보였겠죠.
음, 그치. 그치, 그쵸.
그죠? 그래서 약국에 가서 그냥 비타민을 사거나 아니면은 뭐 그냥 광고를 보고 요새 홈쇼핑이나 뭐 그런, 그렇게 접한 게 아니라 공, 공유 경제가 되는 거죠. 아까 우리 주지은 포항에 지은 씨가 설명해 준 공유 경제라는 의미가 사실 생활 안에서 이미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우리가 다 알게 모르게 생활 속에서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또 제가 이제 설명해 주다 보니까 아, 납득이 돼서 음, 아까 또 보신 장바구니 에스오피도 이야기했고 그렇기 때문에 회원가입하는 게 훨씬 소비자한테 유리하다라는 것도 설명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지난주에 제가 어, 골프 구력이 장장 팔 개월이에요. 여기서 운동하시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그 부킹이라는 걸 해서 여자분 네 분 저까지 다 오십 대예요.
음, 음,
운동을 하러 갔는데 결국은 또 거기서 한 분에게 오늘 여러분들하고 나눈 프로틴을 이야기했고 그 프로틴을 드리러 월요일날 백화점에서 만나서 어, 프로틴을 드리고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아침마다 뭘 갈아 드신다 하더라고요.
음, 음,
그때 그러면 한 숟갈을 넣어서 먹자라고 설명하면서 또 건강에 관련된 제가 생활하고 있는 정보를 공유해 드렸어요, 여러분.
음, 음.
예, 이 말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결국은 우리는 알게 모르게 무언가를 공유하고 사람들하고 살죠.
그래, 맞아요.
어, 근데 공유하고 싶은 내용은 실제, 실제로 내가 생활하고 있는 거.
어, 어.
그래서 그게 유익한 거. 우리 유아 씨도 오늘 본인이 생활하고 있는 거고요.
음,
물론 전달은 저로부터 시작이 됐지만 저보다 더 많이 이렇게 많이 <laughs> 활용하고 있고 그 아이들이 아기 때부터 정말 이 믹서가 아니고요.
음, 음,
대용량 믹서를 통째로 들고 마시는 걸 저는 봐왔거든요, 옆에서.
음, 음,
그래서 그 아이가 얼마나 건강하게 크고 있는지 옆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정보가 주변의 젊은 엄마들, 즉 어린 아기를 키우는 엄마들에게 정보가 나가서, 저한테 우리 유아 씨 그렇게 얘기한 적 있잖아요. 저한테 쌤이라고 부르거든요. 개인적으로.
음,
쌤, 제 주변에 프로틴, 어, 프로틴이 파급이 돼서 전달이 돼서 플래티늄이 됐어요.
음, 음,
아까 사업 설명 들으셨던 분들 계시죠?
음, 음,
어, 이십억 자산이 되는 월 삼백만 원 정도의 수입이 되는 플래티늄이 아이들한테 본인이 생활하면서 유익했던 이 프로틴을 전달함으로써 이걸 같이 쓰는 사람들이 늘어나서, 예, 플래티늄이 됐다.
음, 그쵸.
이십억 자산을 만들었다. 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의미론적인 얘기로는요.
음,
예, 굉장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 화면에 몇 분이 보이시는데 끄덕여 주세요. 이건 굉장한 거예요. <laughs> 그죠?
음,
어, 내가 시골에서 뭐 고사리를 갖다 먹은들, 호박고구마를 갖다 먹은들, 나눠 먹고 맛있다 소리는 하지만, 예, 과연 얼마나 이게 나누어져서 경제활동, 경제적인 생산, 즉 돈을 벌 수 있느냐라는 거 너무 중요하잖아요.
음,
이제는, 이제 벌써 이제 코로나와 함께 생활한 지 일 년이 됐고요.
음,
어, 몇 달 후면, 몇 달이 아니라 며칠 후면 진짜 만 이 년이 진행이 돼요. 앞으로는 함께 할 겁니다, 여러분.
음,
그런데 나의 생활이 더더욱 이 건강한 생활이 나누어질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의미가 있지만, 거기에서 경제적인 생산이 일어난다.
음, 음,
그죠? 그것도 비대면으로도 가능하다.
음,
라는 거는요, 우리한테 사실은요, 우리 같은 소비자, 일반인한테는 어마어마한 기회예요.
음,
이런 내용을 많은 경제적인 전문가들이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전문적인 용어로 표현을 해서 멋있어 보이죠. <laughs> 그래서 저도 좀 전문적인 용어로 표현해 볼까? 라고 생각했지만 아니에요. 찐 제 생활이에요. 제 생활 속에서 나누어지는 것들이, 가만히 있어도 나누어지는 것들이 사실은 너무 많아요. 예. 이런 거 여러분 더 관심을 가지시고요. 아, 그걸로 진짜 이십억 자산을 만든다고? 근데 이십억 자산에서 멈춰지지 않았잖아요, 유아 씨.
음, 그쵸. 함께 하시는 분들이 늘어났고.
네, 맞아요.
음, 음, 음.
예, 환경도 더 나빠졌고, 음, 음.
그쵸, 맞아. 어,
또 유아 씨가 생활이 이 프로틴에서 출발했지만 처음에, 그죠?
그럼, 맞지요. 그쵸, 그쵸.
네, 암웨이와 함께 한 생활이 다른 사람한테 나누어져 유익한 게 더 많아졌거든요.
음, 음,
더 많은 걸 나누다 보니까 지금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백억 정도의 자산에서 나오는 수입을 받고요.
음, 음,
저는 약 삼백억 정도에서 나오는, 어, 자산을 받는 사업가가 돼버렸어요.
음,
근데 이렇게 생활 안에서 그냥 아무 얘기 타먹다가.
음, 타 먹다가. <laughs> 아, 네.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 반드시 관심을 가지시고요.
음,
또 관심이 있으시고 마음에 자극이 온다면 주변에 이야기하세요. 여러분, 이거는요, 앞으로의 미래 시대, 아니 현재를 넘어서서 미래까지도 굉장히 중요한 달란트예요. 나한테 유익한 거, 혹은 유익할지 모르겠다, 유익할 것 같으다. 그러니까 같이 알아보자, 같이 들어보자, 같이 먹어보자, 같이 체험해보자.
예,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프리어스를 초대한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어쩌면 굉장히 빠르게 공유가 진행이 될 수 있고요. 그렇다면 여러분 반드시 지금 이 변화가 급변하잖아요. 시대의 변화 여러분 예측할 수 없었던 거 아닙니까? 막연한 상상은 했을지 모르지만 이렇게 빠르게 다가올 거라고는 생각 못했지만 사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준비한 거야, 유아 씨.
그렇죠. 그러니까 원잡만 한 사람은 없다, 없더라고요, 보니까.
응. 그렇지. 어, 잡을 하나만 가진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살아남지 못한다는 거예요.
음,
그죠? 근데 보세요. 사회에 돈은요, 어쨌든 있어요. 이 돈이 어디로 흐를 거냐, 어디로 흐를 거냐만 결정해야 되는 거죠. 근데 자기의 원래 스타일대로만 어, 변화에 대처할 수 없는 방식으로 가지고 있었던 분들 너무 당황한 거 너무 이해되지만 이제 더 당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음,
어, 근데 저는 암웨이와 함께한 이 유익한 생활이 어, 그런 미래, 미래의 변화도 따라잡을 뿐 아니라 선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많은 채널에서 이야기하는 구독경제, 비대면 사회, 어, 온라인에 자기 집을 가져야 한다, 그래야 돈을 벌어야 한다 라고 전문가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거를 우리 주진우 씨도 설명해 줬지만 저, 우리는 미리 생활화돼 있잖아.
음, 음, 그쵸, 그쵸.
예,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막연히 느껴지지만 어, 이거 굉장히 괜찮은 것 같다 라는 거를 여러분이 지금 자기 바쁜 생활 안에서 조금 조금 조금씩 비집고 들어와서 관심을 가지시길 바라고요.
음, 음,
조금 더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조금 더 빠르게 관심을 가지면 어떨까, 어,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그런 계기가 또 오늘 되시는 좋은 내용들이셨을 거라 감사하고요. 또 멀리에서 준비해 주신 분들도 감사하고 또 우리 유아 씨 늘 어, 이 덕분에 우리는 만나죠.
음. <laughs> 네.
<laughs> 둘이 또 수희 씨는 원래 올 수 있었는데 어, 바빠서 못 오셨고요. 또 많은 분들 또 영상으로 얼굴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네, 다음 주에는 여러분 좋아하시고 기다리시던 집밥 김선생 연말 연시 요리 김선생님 <laughs> 저기 계신데요.
김 선생. <laughs>
네, 또 여전히 우리에게 가장 뷰티 팁 단순하고 아주 임팩트 있게 설명해 주신 또 이매진 뷰티 살롱 또 만나는 시간 기대하고 기다리고요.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생활하시다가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laughs>